자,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 테마라는 거 일단 지금 어떻습니까? 테더가 일단 합류를 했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떻습니까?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지금 어쨌든 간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이게 호재로 작용을 하느냐 호재로 작용을 하지 않느냐. 레이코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자, 이때 보신 올라갔던 가격을 다 반납을 해버리고, 자, 일단 어떻습니까? 백이십오 원이 오십 원이 됐습니다. 자, 정확히 칠십오 원이 빠졌습니다. 빠질 대로 역대 최고조로 지금 빠지고 있는 이 알에스아이 과매도 과매도 과매도를 보시고 있습니다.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시가총액이 높은 코인이 아닙니다. 자, 레이코인이, 이 레이코인 시가총액 사백사십육억입니다. 요 근래 보시면 레이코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조정을 주다가 어쨌든 간에 지금 주워 담을, 주워 담을 세력들은 주워 담고 있다 이겁니다. 어느 정도 조정을 주다가 들어 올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들어 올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뻔한 말. 자, 미국 관세 전쟁. 그리고 미국 어떻습니까? 이 무역 전쟁, 그쵸? 아무래도 일단은 참전 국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중국, 캐나다, 멕시코까지. 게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금 뭔가 지금 해보겠다고 지금 쉽게 삼성, 에스케이, 뭐 카카오 뭐 합류하면서 소프트뱅크도 합류하고 있는 상태긴 하지만 에이아이 관련해서 일단 굉장히, 굉장히 일단은 지금 조금 이렇게 약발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레이코인 같은 경우도 그러다 보니까 볼린저 하단까지, 자, 볼린저 상단에서 하단까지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칠십 원이 빠져 있는 꼴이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볼린저까지, 볼린저만 치고 올라가기에도 굉장히 벅찬 상황이죠. 이 단계적인 조정 이후로 분명히 이때쯤에는 분명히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여, 여, 지금 어떻습니까? 이쪽 라인에서 굉장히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물려 계실 건데 그럼 그렇다고 이거 던져버릴까? 이 사백억짜리 던져버릴까? 그런 행동을 하실 필요까지는 분명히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근래 일반적인 디지털 자산들 같은 경우가 어떻습니까? 이 레이코인 자체가 가지고 있는 뭔가 이 플랫폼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일단 중요한 게 금리가, 이 금리 동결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어쨌든 기대감을 갖고 조금 더 디지털 자산, 자산 시장에 투자금이 몰리는 듯 했지만 약발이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관세 전쟁 같은 경우도 어쨌든 간에 지나치게 흘러내리는 수준까지는 어느 정도 막아섰다고 보여지는데 레이코인 같은 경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흘러내리는 격차를 보면 요 근래 어쨌든 간에 이 여러 가지 이슈들이 겹치면서 좀 심하게 흘러내렸을 뿐 일단은 오십 원에서 지금 어떻습니까? 두텁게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아, 아무래도 일단 디지털 자산 시장 전체의 투자금이 몰리는 게 필요하다고 보여지는 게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서 물리신 분들이 일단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길 바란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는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밈코인 관련해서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죽으실 분들은 죽고 계신다는 거 요즘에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일반적인 차트들이 너무 이게 비슷한, 비슷한 꼬라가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겁니다. 참 아이러니하, 아이러니하다고 보기엔 좀 애매하겠죠. 그러니까 요즘 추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어떻습니까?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 하면 요리조리 피해가는 뭐 새우들도 있겠지만 일단 대체적으로 그냥 다 등이 터져버린다 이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토렌트 백만 개 지급, 백 퍼센트 지급 이벤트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구독자 만 명 돌파 기념으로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자, 가짜가 아니가 진짜라는 거, 가짜가 아니고 진짜라는 거, 이렇게 지금 자, 시월 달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진행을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신 다음에 무료 상담만 받으시고 나면 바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럼 이거 뭐 받고 나서 뭐 해야 되는 거 없습니다. 뭐 사야 되는 거 없습니다. 그냥 어쨌든 간에 무료로 상담 한번 받으시면요, 그냥 말 그대로 퍼드립니다. 퍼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일단 이티에프 관련해 가지고 또 훈풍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리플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이티에프 시장이 아무래도 좀 열리면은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조금 더 아무래도 이제 투자금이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어떻습니까? 밈코인이 결국엔 이 투자 시장에 많은 훈풍을 불러일으켰는데 올해는 이제 이티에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분명히 많은 훈풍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테더, 자, 테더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어떻습니까? 요즘에 지금 어떤 프로젝트에 뛰어들었는데 이제는 아랍에미레이트 관련해서 부동산 기업하고 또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알더블유에이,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가 금융시장 확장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거. 자, 오늘의, 오늘의 이 키워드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어떻습니까? 테더, 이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항상 공부하실 수 있는 좋은 채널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